혼다가 독자적 친환경 기술인 어스드림 테크놀로지를 기반으로 한 올 뉴 어코드 하이브리드를 지난 21일 일본 현지에서 출시했다고 밝혔다. 어코드 하이브리드는 신개발된 가솔린 엔진과 전기 무단 변속기 CVT를 통해 리터당 30km를 주행할 수 있으며 놀라운 정숙성과 부드러운 주행 능력을 갖추고 있다. EV 드라이브, 하이브리드 드라이브, 엔진 드라이브 등 세 가지의 주행 모드 중 최적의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 연비 효율성을 극대화시킨다. 혼다는 어코드 하이브리드 모델을 기반으로 어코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개발하였으며 이는 기업 및 정부 등에 공급하여 판매를 시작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어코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엔 새롭게 개발된 리튬 이온 배터리가 장착됐으며 높은 용량을 자랑하는 배터리는 완전 충전된 상태에서 EV 모드로 최대 37.6 km 주행이 가능하며 70.4 km 연급 높은 연비 성능을 발휘한다.